짠! 우와, 여기가 인간들이 사는 인간 세계구나. 허, 상쾌해라. 어, 근데 마법 세계에서 나는 냄새랑 또 다르다. 우와, 물 색깔 너무 예쁘다. 오, 마법 세계에 있는 큰 샘물 같아. 아, 양양아.
왜 불렀냥?
아, 여기 근데 여기는 어디야?
음, 여긴 제주도다냥. 대한민국에 있고 캐리가 서 있는 이곳은 협재 해수욕장이다냥.
협재해수욕장? 오,
바다라는 말이다냥.
바다. 그냥 마법 세계에 있는 큰 샘물 비슷한 거겠지? 근데 저기 저건 뭐야?
비양도라는 섬이다냥.
비양도? 이름 참 신기하네. 고마워. 바이.
냥.
어, 마법 세계에서는 훈련만 해가지고 힘들었는데 이 제주도란 섬에서 아주 재밌게 놀겠어. 가자! 어? 인간이다. 어, 어, 저기 인간, 인간.
무슨 일인 꼬마야?
안녕. 꼬마라니! 나는 마법사 캐리님이시다.
그래? 요즘은 마법머리가 유행인가 보네.
암튼 내가 궁금한 게 있어서 그런데 혹시 인간 세계에도 마력 상점이 있나?
마력 상점?
그래, 물약을 먹으면 이렇게 마법도 슉슉슉슉슉 슉 잘 나오고 어, 그런 물약을 파는 곳 말이야.
맛집을 말하는 건가?
맞지?
그럼 하영 올레길에 있는 서귀포 올레시장에 가봐.
화영 올레길에 있는 서귀포 올레시장? 어, 암튼 thank you. 안녕 인간. 어, 친절하네. 역시 인간 세계는 너무 좋아. 어. 아, 여기가 서귀포 올레시장이구나. 좋았어. Go! 어, 어, 여기가 마력 상점? 어, 뭐예요? 저 캐리인데요. 우와, 이게 인간들이 먹는 그 마력 물약 그런 거죠? 맞죠? 귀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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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야. 아, 저 귀신 아니고요. 마법사, 마법, 너 무슨 귀신? 나 마법사인데. 암튼 먹어도 되나? <laughs> 자, 이걸로. 이게 바로 인간들이 먹는 마력 물약이라는 거지? 새콤달콤한 냄새. 먹어봐야지. 음, 음, 맛있네. 너무 맛있잖아. 저희가 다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아, 너무 배불러. 어, 벌써 다 먹었잖아. 음, 아쉬워. 근데 이건 뭐야? 먹어볼까? 음, 동글동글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인데? 일단 먹어보지 뭐. 뭐야? 진짜 뭐야? 이것도 맛있으면 어떡해. 음, 꼬부랑꼬부랑. 이거 진짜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음.
캐리, 이건 바로 제주도 특산물인 돌문어다냥.
돌문어?
돌문어는 이렇게 생겼다냥.
뭐야? 이거 크라켄이잖아. 내가 지금 먹은 게 크라켄이라고? 아니야, 말도 안 돼. 안 돼! 도망가야 돼! 아, 아, 하마터면 크라켄한테 먹힐 뻔했다. 아, 잠깐. 내가 크라켄을 먹은 건가? 뭐, 아무튼.
도대체 왜 도망가냥?
야, 너 아까 아기 크라켄 못 봤어? 주변에 엄마나 아빠 크라켄이 있을 수도 있잖아. 이 바보, 고양아!
이건 제주도 특산물인 돌문어다냥.
돌문어? 어, 이상하다. 크라켄이랑 똑같이 생겼었는데 우리 세계에 있는 그 무시무시한 크라켄.
흠, 인간 세계에 왜 크라켄이 있냥?
그러게, 인간 세계에 크라켄이 있는 건 좀 웃기다. <laughs>
인간들은 라면이란 것에도 돌문어를 넣어 먹는다냥.
어? 라면? 돌문어? 뭔진 모르겠지만 진짜 맛있겠다. 캐리도 다음에 도전해볼 거야. <laughs>
같이 가자냥!
짠! 안녕! 랄랄랄랄랄랄랄라 와다다다다다다다! 하! <laughs> 우와, 인간 세계 너무 재밌어! 나도 인간 세계 살래! 오, 이거 뭐야? 어, 귀여운 모자네? 짠! 우와! 친구들 어때요, 캐리? 어, 근데 이거는 무슨 모양이지?
이건 제주도 특산물 감귤이다냥. 겨울에 제철인 과일인데 맛이 아주 달고 맛있다냥.
음, 보기만 해도 달콤해 보인다. 캐리 안 먹어볼 순 없지. 자, 그럼 먹어볼까? 우와, 귀여워, 동글동글. 진짜 캐리 모자랑 똑같은데? 한번 먹어봐야지.
빨리 먹어보라냥.
향기가 너무 새콤새콤한데?
무슨 맛이냥?
음!
맛있냥?
새콤달콤해. 우리 세계에 있는 마법 물약보다 맛있네요. 음! 인간들은 이렇게 맛있는 거를 맨날 맨날 먹는다는 거지? 부럽다 진짜. 음. 야, 여기도 살래.
새콤달콤한 게 달달 물약보다는 백 배는 맛있다냥.
응. 근데 여기 좀 시끄럽다. 좀 조용한 데 갈까?
그럼 이곳은 어떠냥?
오, 괜찮은데? 가자. 우와, 여기는 마법 세계에 있는 캐리니아 숲 같아. 헉, 여기 넝쿨들부터 하늘 높이 솟은 나무까지. 비슷하다 진짜. 어우, 인간 세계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니. 헉, 우와! 아까 제일 처음에 갔던 협재해수욕장이랑은 다른 느낌이야. 거기는 파란 에메랄드빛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초록초록초록 생기 발랄한 느낌. <laughs> 오! 이거 봐봐. 우와, 식물이 동글동글하네. 바위에서도 식물이 자라. 귀여워. 동글동글동글. <laughs> 우와. 야, 냥냥아. 여긴 어디야?
곶자왈이란 곳이다냥. 곶자왈은 제주도 말로 곶은 숲을 뜻하고 북방 한계식물과 남방 한계식물이 공존.
아, 그니까, 그리고.
추운 겨울에도 이곳의 나무들은 푸르다고 한다냥.
어? 그럼 계절이 반대인 거네? 오, 신기한데? 더 깊은 곳으로 가봐야지. <laughs>
흠, 안 들을 거면 왜 부르냥?
우와, 이 귀여운 동물은 뭐야? 우와, 너무 귀엽다. 넌 이름이 뭐니?
뱀이라고 하는 동물이다냥.
뱀? 우와, 피부가 미끈미끈한 게 너무 귀엽잖아. 너 나랑 같이 놀지 않을래? 근데 나랑 놀기에는 좀 작은 것 같은데 캐리가 마법을 써서 널 크게 만들어줄게. 자, 커져라. 야!
난 안 볼래냥.
오, 커지는데 커지는... 아니, 근데 너무 커지는 것 같은데? 아니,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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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캐리 살려! 아! 난 너 친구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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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일단 어디로든 가자. 아, 야! 아, 어, 뱀한테 먹힐 뻔했어. 인간 세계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질 뻔했다고. 아, 다행이다. 아니, 근데 여긴 어디야? 급해서 막 이동하긴 했는데. 어? 되게 조용하네. 와, 초록빛 너무 예쁘다. 아, 햇빛. 근데 어디로 나가야 되지? 저쪽인가? 이쪽으로 가볼까? 우와, 예쁘다. 우와, 되게 미로 속 같아. 오, 구름도 예쁘고 여기 너무 좋다. 마음이 평온해지는 느낌이야. 응? 어? 저건 뭐야? 반짝이는 거? 헉, 요정님인가? 우와, 아름다워. 오, 케리니아 숲에 있는 그 빛의 샘 같다. 인간 세계에도 이런 아름다운 요정님들이 있다니.
캐리, 이건 전구라는 거다냥.
전구? 인간들 못됐다 진짜. 이 전구라는 요정님들을 이렇게 함부로 해도 되는 거야?
에휴, 전구는 살아있는 요정이 아니다냥.
그럼 어떻게 이렇게 빛을 내? 에이, 말도 안 돼.
인간은 전기라는 것을 사용한다냥.
전기? 어, 우리가 사용하는 마나 같은 건가?
그렇게 생각하면 된다냥.
어쨌든 인간들 대단한데? 와, 너무 아름답다. 어, 이거 마법 세계에도 있으면 너무 좋겠는데.
아쉽지만 핑크뮬리는 가을에만 아름답다냥.
가을에만? 어? 그러면 색깔이 변하는 건가?
맞다냥. 평소엔 초록색이다냥.
어, 그래? 아쉬운데?
항상 똑같을 순 없다냥. 캐리도 작년이랑 달라졌다냥.
뭐, 키가 조금 더 크긴 했지? <laughs> 양양아, 이 언니가 말이야, 다짐을 했어. 나 대한민국에서 같이 살 거야! 너랑! <laughs> 우와!
캐리를 누가 말린다냥.
Happy family, Carrie!